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 데이터과학 연구실에서 수행 중인 STARLab 과제에서 진행 중인 이제 연구 프로젝트에서 쓰인 어떤 코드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 것입니다. 저희가 진행 중인 STARLab 과제의 메인 연구 주제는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파라미터 튜닝이고, 이제 이 파라미터 튜닝을 하기 위해서는 데이터가 필요하게 되는데, 저희가 사용하는 데이터베이스는 Redis랑 RocksDB를 주로 사용하게 되고, 이 Redis랑 RocksDB에 대해서 파라미터 튜닝을 하는 것이 목적, 목표인데, 어, 튜닝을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뭐 기계학습이나 기계학, 기계학습을 이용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뭔가 데이터 샘플이라든지 dataset이 필요한데, 이제 Redis나 RocksDB에 대해서는 이제 공개하고 있는 dataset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데이터를 저희가 자체적으로 생성을 해야 했고, Redis나 RocksDB에 대해서 생성한 데이터는 이제 이 ADDB 어, STARLab 이 GitHub에 모두 이제 repository로 공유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RocksDB 데이터에 대해서 생성하는 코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코드를 보기 위해서 이제 Visual Code 넘어왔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주로 메인이 되는 파일은 이 메인 점 파이이고, 어, 파이, 이 RocksDB에 대해서 데이터를 생, 생성하는데 이제 시작하기 위해서는 이제 뭐 Python 하고 메인 점 파이 이렇게 실행을 하시면 되는데, 이때 이제 argument를 저희가 사용할 수 있게 해뒀습니다. 이제 뭐 workload라든지 mode, number, config path 등 이제 뭐 파, argument를 받게 해놨는데, 나머지는 굳이 쓰지 않아도 디폴트로 어, 저장이 될 텐, 어, 디폴트로 실행이 될 텐데, 이제 workload만은 이제 이 required to, required true라고 해서 이거는 이제 옵션이 어, 직접 써지지 않는다면 이제 실행이 되지 않습니다. 이제 이 workload를 저희가 넣었던 이유는 저희가 이제 이 데이터를 생성하기 위해서 뭐 조금만 생성하나, 생성하는 게 아니라 좀 많이씩 생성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 종류의 workload, 저희는 한 열여섯 개, 열여섯 가지 종류의 workload를 어, 데이터를 생성을 했었는데, 이제 그때마다 데이터 생성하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기 때문에 저희는 어, 서버를 여러 개 사용하는 식으로 진행을 했었고, 이제 서버는 이제 실제적으로는 여러 서버를 구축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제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을 지씨피를 사용을 해야 하였고, 이제 instance를 많이 만들어서 workload를 이제 병렬로 생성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argument argument 뭐 선언을 해주고 나머지 뭐 옵션들에 대해서 네, 선언을 해줍니다. 위에서는 이제 주로 사용되는 함수들이고 메인이 되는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이백사십일 번째 줄이고 네, 순서대로 보면 이제 이 윗부분은 그냥 뭐 티비 데이터가 뭐 음, 특별한 건 없고 벤치마크 뭐 result 데이터가 생, 뭐 디렉토리 생성하는 부분이고 이제 여기서 get instance index가 있는데 저희가 제가 방금 앞서 설명했듯이 저희가 이 workload 아, 데이터를 생성하기 위해서 instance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고 이 instance라는 거는 지씨피에서 어떠한 서버 한 개 한 개를 말 뜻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instance를 좀 많이 사, 다수 사용했고 그때마다 뭐 다른 workload를 실행을 했기 때문에 뭐 이름이 같으면 헷갈리니까 이제 numbering을 진행을 해줬고 이때 오는 이 아이디엑스는 저희가 뭐 서버에다가 이름에 대해 어, numbering을 했는데 그 numbering에 대한 아이디엑스를 이제 추출하는 그런 코드이고 그래서 이제 external path, external 파일이랑 internal 파일 path에 대해서 이제 각각 이 인덱스를 추가한 그런 파일명으로 명명하였습니다. 그래서 external 파일에 대해서 뭔가 음, 파일 경로를 새로 정의하기 위해서 앞에서 얻은 그 파일명과 이제 같이 join하는 작업을 진행을 했고 이 record column은 이 output라는 거에서 이제 키 값을 뭔가 넣게 되는데 이 output는 이 메인 안에서 뭔가 선언이 안 됐는데 사실은 이제 위에 보시면 여러 가지 파일들이 어, 불러오게 되는데 이 옵션에서는 저희가 이제 RocksDB에 대해서 디비벤치를 돌리면 뭔가 internal 파라미터들이라든지 external metrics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거기서 나오는 각각의 이름들을 저희가 저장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internal metrics에 대한 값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external metrics 그리고 저희가 최종으로 얻으려고 하는 지표들에 대한 단위 값들을 이제 여기다 저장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record column에서는 아까 보여드린 이 다섯 가지가 각각 저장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external 파일들, external 파일 앞에서 본 앞에서 정의한 거 이제 오픈해서 이 record column들을 첫 번째 행에다가 어, write를 해주게 됩니다. 파일에다 직접 이렇게 써주게 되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실제, 실제적으로 디비벤치를 돌려서 결과를 얻는 코드인데 이제 여기서 isRandom으로 나뉘어지게 되는데 이것은 이제 저희가 뭐 이거는 테스트용으로 썼던 부분이고 여기서는 이제 저희가 configuration들을 랜덤으로 생성을 해서 직접 불러와서 실행하는 그런 코드입니다. 그 파일을 불러오는 부분만 좀 차이가 있고 실제적으로 쓰이는 실제적으로 뭔가 external metrics나 internal metrics 파일에 저장하는 코드는 두 개가 동일합니다. 그래서 뭐 랜덤부터 보여드리 설명을 드리면 이 execute by random인데 이제 여기서는 디비벤치가 실행 실행할 수 있도록 이제 command line에 어, 선언을 해주는 부분이고 command에 대해서 처음에 이제 dbbench path랑 dbbench를 실행할 수 있게 앞에 먼저 선언을 해주고 그 다음에 set value size인데 이거는 이제 벤치마크에서 이제 value size를 어떻게 줄지를 정의를 해주는 겁니다. 뭐 key size나 value size 등 이것들을 이제 뭐 workload를 어떻게 정의할지에 따라서 이제 자유롭게 변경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 옵션을 이런 식으로 파일 만들어 주게 되고 어 만들어 주게 되고 그 나온 값을 이 데이터 옵션 이제 command line에다가 이제 뒤에다 이제 붙여주는 부- 방식으로 명령어를 점점 이어갑니다. 그 다음, 그 다음에 이제 랜덤 옵션인데 make random 옵션으로 가보면 이제 이 옵션 리스트가 있고 어 이제 실제적으로 여- 이 부분이 knob에 대해서 어떤 랜덤한 값을 줄지를 서- 서- 정의하는 부분인데요. 이 옵션이 뭐냐면 이 부분이고 이거는 이제 저희가 사용된 knob에 대한 값들에 대한 범위입니다. 저희는 knob에 대해 범위를 이렇게 정, 범위를 지정을 했고 이렇게 지정을 하게 된 거는 저희가 어떠한 이제 특정한 어, workload에서 돌릴 수 있도록 뭔가 reasonable한 범위들을 저희가 정, 전문 어 이제 RocksDB로 공부했던 친구가 이제 각각 정의를 해서 선언해 둔 부분이고 여기서 그것을 이용을 해서 여기 있군요. 이걸 이용을 해서 이 옵션들을 이용을 해서 각각 데이터들을 랜덤하게 생성을 해줍니다. 랜덤하게 생성을 해서, 해서 이제 옵션 리스트랑 option dict로 이제 return을 해주게 되고 return 받은 값을 가지고 이제 뒤에 명령어로 붙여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벤치마크 옵션인데 이 set benchmark는 이제 벤치마크 이제 이것도 이제 workload랑 직접적으로 관련이 되는 건데 이제 어떤 벤치마크를 돌릴지 뭐 read write인지 뭐 업데이트인지 각각에 대해서 어떤 환경에서 돌릴지에 대한 옵션을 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가면 어, 그 옵션까지 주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config, 아, 방금 선언했던 그 부분을 어떠한 config 파일로 저희가 이제 저장을 해주게 됩니다. 랜덤하게 생성을 했기 때문에 그 결과를 저장을 해야지 이제 나중에 뭐 external matrix나 internal matrix를 추출하게 되면 뭐 매칭을 해보겠죠. 네, 그래서 그 다음에 이 옵션들을 저장을 해주고 그 다음에 어, 결과를 이 여기서 벤치마크를 돌리면 이제 어떤 resul, result를 어느 파일에 저장을 할지에 대한 경로도 이 benchmark command line에 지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이제 추가를 해주게 돼서 추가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command를 OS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 실행을 해주게 됩니다. 실행을 하고 그 실행을 하게 되면 이제 이 뭐 리눅스를 사용하면 command 창에 막 결과가 나올 텐데 결과가 나오거나 뭐 result 파일이 나올 텐데 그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external matrix랑 internal matrix를 각각 파스, parsing할 수 있도록 저희가 코드를 모두 구현을 해놨고 parsing 점 py에 되어 있는데 이제 parsing external에서 저희가 필요한 부분만 이제 추출할 수 있도록 이렇게 parsing하는 코드를 선, 짜놨고 이 internal matrix도 어, parsing할 수 있게 해놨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RocksDB에 대해서 음, external이나 internal matrix에 대한 결과값들을 parsing을 하고 싶다 하면 이제 이 코드를 그냥 어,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총 결과들을 나오게 되고 나온 결과들을 가지고 각각 파일에 따로 이제 저장을 해주게 되는데 이제 이 과정이 하나에 대한 configuration에 네, 대한 이제 벤치마크 돌리는 과정이고 이렇게 되면 이걸 한번 돌게 되면 아까 저장했던 이 CS 파일, CSV 파일에 행 하나가 추가가 되는 거고 이제 이게 샘플 한 개가 됩니다. 그래서 뭐 만약에 샘플을 뭐 이천 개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이 과정이 총 이천 번을 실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 그렇게 해서 이제 최종적으로 세- 어, 튜닝을 위해서 데이터 샘플을 생성할 수 있게 되고 이 부분은 이제 대체적으로 코드는 모두 똑같고요. 똑같고 그냥 뭐 다른 게 있다면 이 config 파일을 불러온다. 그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고 코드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이해하기 괜찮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 뭐 추가적으로 질문하실 사항이 있다면 아까 보여드렸던 그 GitHub에다가 이슈 사항으로 질문을 올려주시면 저희가 이제 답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